장, 가서 장을 한 시간을 혼자 보고 왔거든요. 일단 Jeni's Wildberry Lavender Ice Cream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밀크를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우유를 조금 다양한 걸 먹어보고 있거든요. 맨날 먹던 거 먹다가 이거 extra cream top milk예요. 약간 좀 더 진한? 왠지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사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Minor Figures, 이게 블루보틀에서 쓰는 oat milk거든요. 사실 oat milk가 건강에 좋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 그 해바라기 씨유로 mix한 거라서 좀 가볍게 라떼 먹고 싶을 때 먹으려고 샀습니다. 겨울이 왔잖아요. 바로 eggnog. 이거 같은 local 브랜드 거예요. 그리고 burrata cheese with black truffles. 그리고 미국은 딸기가 진짜 맛이 없잖아요. 냄새부터 맛이 없어. 근데 딸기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맛없는 딸기를 어떻게 먹냐. 리코타 치즈에 꿀이랑 요거트 살짝 뿌려서 꿀딸리오 같은 메뉴를 해먹습니다. 짜란! 또 왕창 디저트를 사왔죠. 첫 번째는 pumpkin pie를 먹고 싶어서 pumpkin pie를 샀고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Figgy foggy chantilly cake. Whole cake는 진짜 답이 없고 쬐끄만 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sweet potato marshmallow pie. It was fifty percent off, so I bought it. 그리고 이제 슬슬 요거트를, 추운데 갑자기 요거트 왜 땡긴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들 아시나요? 정말 도자기고 밀크 요거트인데 자스민이 있어서 사봤거든요. 전혀 건강하지 않은 시나몬 롤. 요거는 노사, 요거는 안에 이렇게 페이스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은근 달달구리 요거트 먹을 때 맛있어요. 그리고 쫌쫌따리 사 번 당근과 이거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Cilantro 소스? 근데 거의 소스가 아니라 그냥 거의 고수 엑기스 같은 느낌? 그래서 cilantro ginger lemon이래요. 느낌상 진짜 약간 샌드위치 spread 해도 될 것 같고 고기 찍어도 맛있을 것 같고 참깨가 없어서 급하게 샀습니다. 제 집에 있는 오설록 말차가 백 퍼센트 말차여서 되게 단맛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단맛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건강하지 않은 걸 진짜 안 사려고 했는데 결국 cane sugar가 함유된 그 matcha 라테 파우더로 사봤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의 장보기 haul 끝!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장보기 haul로 올게요. 안녕!